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, 아이패드 고민 중이라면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보세요. 첫째, 퍼포먼스 중심이라면 프로 M4, 영상 편집, 그래픽 작업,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아가는 최상위 모델이에요. 둘째, 성능도 중요하지만 휴대성까지 챙기고 싶다면 에어, 무게도 가볍고 M2 칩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거뜬하죠. 셋째, 작고 가벼운 사이즈가 필요하다면 미니, 가방에 쏙 들어가고 전자책, 필기, 강의 듣기에도 최적화된 모델이에요. 지금 세 모델 다 최대 10% 카드 할인 중, 댓글에 더 큰 할인 정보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 꼭 잡으세요. 당신에게 가장 잘 맞는 아이패드 지금 비교해보세요. 댓글란에 있는 할인 쿠폰이나 링크를 이용하면 추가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. 무이자 할부 옵션까지 있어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!